문제 15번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뭐 2보다 큰 실수 a가 나와 있고 이런 관계를 만족하고 그 다음에 뭐 이 세 개에 대해서 대소를 비교하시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뭐 간단하게 우리는 로그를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에다가 양변에 밑이 a인 로그를 취하면 뭐 이렇게 되겠죠. 로그 뭐 a의 x는 뭐 이렇게 될 거고 얘를 전체 제곱해주면 이렇게 나오죠. 네, 이렇게 나온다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x제곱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우리가 먼저 제곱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은 a제곱, 뭐 x제곱, a 4제곱 해서 이렇게 나오고 뭐 밑이 a인 그런 로그를 취해주면은 뭐 이렇게 나오겠죠. 네, 이렇게 나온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해야 될 게 뭐냐면 요거를 우리가 조금 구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다가 그냥 밑이 a인 로그를 한 번 더 취하면 되죠. 그러면은 이렇게 우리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2보다 큰 실수 a라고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얘는 이 i는 1보다 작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이렇게 지금 이런 관계가 우리가 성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은 결국에는 얘가 제일 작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작은 순서를 우리가 3번이라고 이렇게 체크를 하죠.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얘가 큰지 혹은 얘가 큰지를 우리가 확인을 해야 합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조금 비교를 해야 될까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적어보죠. 로그 a의 x의 전체 제곱 그리고 로그 a의 x제곱 이렇게 우리가 쓰겠습니다. 근데 얘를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2 곱하기 로그 뭐 a의 x라고 우리가 써줄 수가 있죠. 그래서 뭐 일단은 어떻게 보냐면 얘랑 얘 양쪽을 로그 a의 x로 나눠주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뭐 로그 a의 x가 남고 얘는 2가 남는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네, 얘 범위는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가 앞에서 얘기를 했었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아, 이렇게 우리가 성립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2번이 되고 제일 큰 건 얘가 이렇게 되죠. 그래서 뭐 적어보면은 로그 a의 x제곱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로그 a의 x의 전체 제곱이 그 다음으로 크고 제일 작은 건 로그를 두 번 취한 게 제일 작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죠. 고생하셨습니다.